거절했더니 너무 섭섭해요? 섭섭하라 그러세요. 안 보면 그만인데. 그렇잖아요? 일용직 프리랜서 이런 사람들 소득 높잖아? 그러면은 건강보험, 국민연금 이런 게 금액이 꽤 나와요. 그리고 회사에서 절반을 내주는 게 아니잖아. 그게 몇십만 원 때려 맞는다니까? 낼 수 있어요? 자기한테 유리한 거 하나도 없으니까 꺼지라 그러세요. 섭섭하다고 하면 그런 부탁을 왜 하냐고, 그거 탈세 아니냐고 이러면 됩니다. 명의 빌려달라는 거는 쌩까세요. 지 명의를 못 쓰는 이유가 있습니다. 사기꾼이니까. 명의도 빌려주면 안 되지만 <laughs> 내가 누누이 이야기하는 것은 같이 뭐 하지 마세요. 가족이든 친구든 누구든 간에 같이 무얼 하자, 이거 절대 하지 마. 큰일 나. 잘 돼도 문제, 잘 못 돼도 문제. 이건 내가 여러 번 이야기했죠. <laughs> 제가 똥을 찍어 먹어봐야 아는 사람으로서 다 이거 제가 똑똑해서 이런 말씀 드리는 게 아니라 내가 지금 경험을 말씀드리는 거예요. 아, 이렇게 하면 안 되는구나. 뭘 같이 하면 안 되는구나. 내가 사장이고 누군가를 고용할 수 있겠죠. 고용하는 사람이 뭐 가족이거나 그럴 수는 있는데 동업을 한다거나 뭔가 동일선상의 그런 건 절대 하지 마세요. 동업도 안 되고 같이 일하면 싸움. 그래. 이게 사장과 직원 이 사이로 설정이 되더라도 서로 아는 사이고 만만하잖아. 그러니까 말이 좋게 안 나오고 싸우고 감정 상하고 <laughs> 그런 거죠. 물건 부시고 주먹 나가고 그런 거죠. 공동창업, 공동명의, no no. 같이 시궁창으로 가는 직행열차. 오빠가 식당을 하는데 저보고 거기서 근무하는 걸로 해달라고 해서 거절함. 올케가 계속 부탁함. 아니, 뽀찌 좀 챙겨주면은 모르겠어요. 근데 아무것도 없이 맨입을. 이게 그거거든요. 인건비 처리하려고 가라로 넣고 하는 건데. 그래야지 자기 매출에서 이렇게 인건비를 빼고 세금을 줄이려는 목적으로 하는 겁니다. 이거는 중소기업이라든지 자영업자들이 많이 하는 수법인데, 근데 자기한테 큰 이득은 없어요. 아니, 얼마를 챙겨주든가 그런 것도 아니고. 이게 뭐가 문제냐면은 이거는 적당한 이해가 될지 모르겠는데 나라에서 어떤 혜택을 받을 때 자기가 소득이 잡히니까 혜택을 못 받는 그런 상황이 될 수 있어요. 뭔 얘기인지 아시겠죠? 그러니까 유리한 게 하나도 없어. 내 명의는 빌려주는 거 아니고요. 맞아, 맞아. 세금 오르고 나중에 그 일용직으로 신고를 해놓으면은 건강보험료를 자기가 내야 되거든요. 건강보험료 세려 받고 좋을 게 하나도 없어요. 그리고 소득이 되게 낮으면 근로장려금인가? 그런 것도 나오지 않나요? 그런 것도 안 될 수 있고. 올케네한테 유리한 거지 자기한테는 유리한 게 하나도 없네. 뭘 해줍니까? 절대 좋은 게 아니에요. 내가 진짜로 소득이 없는데 소득이 잡히면은 좋을 게 하나도 없다니까. <laughs> 서민 지원 이런 거 다 하나도 못 받아요. 올케네가 뭐 경제적으로 도와주는 것도 아니고 지랄하지 말라 그러세요. 나한테 유리한 게 뭐냐고. 자기 좋을 대로만 하려고 막 자꾸 부탁하고 부탁하고 하는 거잖아.
남들이 왜 부탁할까? 자기한테 좋으니까. 당사자한테는 전혀 도움이 안 되는데. 거절했더니 너무 섭섭해요? 섭섭하라 그러세요. 안 보면 그만인데. 그렇잖아요? 그리고 월급쟁이들이 잘 모르는데 일용직 프리랜서 이런 사람들 소득 높잖아? 그러면은 건강보험, 국민연금 이런 게 금액이 꽤 나와요. 그리고 회사에서 절반을 내주는 게 아니잖아. 그게 몇십만 원 때려 맞는다니까? 낼 수 있어요? 그리고 자기가 그거 5월 달에 신고도 해야 돼요. 세금 신고해야 돼요. 종합소득세 신고. 자기한테 유리한 거 하나도 없으니까 꺼지라 그러세요. 섭섭하다고 하면 그런 부탁을 왜 하냐고, 그거 탈세 아니냐고 이러면 됩니다. 섭섭은 개뿔. 그런 거 부탁하는 네 맘보가 더 섭섭하다. 아니 30만 원씩이라도 주고 그러면 내가 모르겠어. 그런 것도 아니고. 이 말인가요 방구인가요? 친언니가 조카 어린이집 등록하려는데 순번이 너무 뒤라서 제 사업장에 근무하는 걸로 해달라고 했어요. 근데 자기한테 피해는 절대 안 가게 해달라고 첨언을 하니 얄미워서 한 대 치고 싶었음. 우리 언니였으면 촛대뼈 차버렸음. 직원으로 등록을 해달라. 이거 등록하면 다 되는 줄 안다니까? 이게 세상 몰라가지고 그 등록하면은 만약에 일용직이다 그러면은 일용직 얼마로 이렇게 해놓잖아, 임금. 그러면 거기에 대한 세금을 그 3.3% 세금을 사업자가 먼저 내야 돼요. 만약에 직원으로, 정식 직원으로 등록됐다 그러면은 건강보험, 국민연금이 제일 금액이 큰데 50%를 또 내야 돼. 4대 보험 중에 고용보험 이거는 100% 내지 않습니까? 아니 자기한테 피해가 온다고 꿀만 빨고 피해는 동생더러 보라는 건데 진짜 정 떨어지네요. 아니 와서 일하는 것도 아닌데 세금 내고 건강보험료, 국민연금, 거기에다가 퇴직금까지 그거 다 계산되는 건데 그거 상당히 큰 돈이에요. 조카 어린이집 보내려고 지금 내 사업장이 휘청돼도 괜찮은지. 좀 자기 집안 일은 자기가 알아서 했으면 좋겠어. 아니 내가 조카를 낳아달라고 콘돔에 빵꾸를 낸 것도 아니고 지 새끼를 갖다가 알아서 할 것이지 왜 동생 사업장에 이렇게 피해를 줘가면서. 순번 앞으로 땡기는 방법 알려줘요? 이혼하면 돼. 이혼해서 한부모 가정 신청하고 그러면은 순번 땡길 수 있어요. 됐죠? <laughs> 땡기고 싶으면은 그 외국인 만나서 다문화 가정을 만들든가 장애인이 되든가 아니면은 이혼해서 혼자 애 키우는 여자가 되든가. 그게 확실한데 뭘 이렇게 남의 사업장에 <laughs> 피해를 주고 자시고요. 한부모 가정 못 이겨요. 한부모 가정 되면은 뭐 오는 게 많거든. 저기 뭐냐 쌀도 가끔 주고 그런단 말이요. 그렇게 하면 되겠다. 아니 둘이 뭐 실제로 헤어지는 건 아니잖아. 서류상으로만 하면 되는데 나한테는 서류상으로 그렇게 해달라며. 아니 둘이 서류상으로 이혼한 걸로 하면 되잖아. 그 쉬운 거를 갖다가 초등학교 가서도 얼마나 좋은데.
아무튼 <laughs> 개꿀팁, 김알파카의 어린이집 유치원 개꿀팁, 한부모 가정이 되어라. 옆에서 뭐 어쩌고 저쩌고 어떻게 그럴 수 있냐는 도 가족끼리 그런 것도 못 해주냐는 도 개소리 쌉소리 하지 말고 꺼지라고 하세요. 나 사람한테 못 해줄 거 아니면. 등 먹고 보내려고 이혼한 사람도 있어요. 대단하죠? 아빠 한 동네 사람. 그러니까 이 정도, 아니 어린이집 보내려면 이 정도 치성을 드려야지. 어디 이렇게 쉽게 애를 키우려고 들어? 이혼 정도는 해야지, 이혼 정도는. 근데 이렇게 잔대가리 굴리다가 진짜로 완전히 결별하게 됩니다. 진짜 있어. 위장 이혼하다가 진짜 이혼함. 어차피 이혼 됐으니까 뭐 어쩔 것이야? <laughs> 우린 이혼했잖아. 진짜로 이혼한 사이가 되고. 그리고 결혼한 언니는 제가 누누이 말씀드렸지만 남이에요. 얼마나 이기적으로 구는지. 결혼도 안 했는데도 존나 이기적인데 결혼을 하면은 이렇게 친정에서 뭘 이렇게 의덩하려고 퍼가고 이런다니까. 결혼하면은 자기 가정이 우선이긴 한데 왜 친정에서 이렇게 뭔가를 집어가고 퍼가고 그러냐 이거죠. 이기적으로. 자기 인생 잘 살면 될 텐데 그게 왜 남의 적당한 단어가 생각이 안 나네. 아무튼 짜증난다. 자기 가정이 우선인 거 맞아. 근데 결혼식 전에 친한 척 하면서 결혼식 초대해서 축의금 헌터질하고 결혼식 끝나면 또 연락 없다가 연락이 온다 싶으면은 애 돌잔치 초대하고, 미혼 입장에서는 기혼 친구들 좀 이해가 안 가요. 돌잔치 끝나면 또 연락 없고 둘째 낳으면은 또 연락을 합니다. 나는 얘가 둘째를 임신한 줄도 몰랐는데, 그러니까 첫째 때도 나는 얘가 임신을 한지도 몰랐는데 갑자기 돌잔치에 초대되고, 남한테도 그러는데 친정에다가는 어떻겠어요. 요즘 <laughs> 오은영 박사 나오는 그런 프로그램에 미친년들 투성이잖아. 자기가 애를 낳아줬으니 주변 모든 사람들이 자기를 위해서 맞춰줘야 되고, 손절친 친구 결혼 일주일 전에 연락 와서 더 정 떨어지. 우리 손절했잖니. 이거는 스토킹이야. 알아? 스토킹이라고. 우리는 이미 끝난 사이인데 자기 결혼한다고 진짜 더럽고 치사해서 돈 몇 푼에 굉장히 짜치지 않습니까? 나는 못해 못해. 그런 짓 못해. 차라리 내가 결혼식을 안 하고 말지. 청첩장 주는 거 나 수치상. 그리고 돌잔치 좀 그만하고 너그 식구들끼리 하고요 좀. 그것도 남으니까 하는 거죠, 돌잔치가. 알겠어, 알겠는데 둘째는 하지 말자. 너무 인간적으로 그렇다. 아, 맞아 맞아. 돌잔치 끝난 다음에 10년, 20년 지나 갑자기 연락이 와. 우리 부모님 돌아가셨다고. 이렇게 필요할 때만 찾고. 근데 사람들이 누구 돌아가셨을 때는 가는 거라고 억지로 꾸역꾸역 가서. 이런 경조사 스토킹에 처음 당한 사람은 계속 당하기 마련이고, 그럼 또 이제 장례식도 가고 그런 거죠. 그러니까 애초에 애매하다 이런 년들은 결혼식부터 안 가는 게 좋아요. 결혼식 가면 결국에는 돌잔치도 가게 돼 있거든요.
그쵸, 여러분들. 장례식은 어떻게든 가잖아. 저도 몇 명한테 당하고 30년 만에 전화한 친구 만나니까 보험 들어달라고. 다 똑같다니까 이렇게. 그런 애들이 꼭 하는 말이, 아, 좀 연락 좀 하고 삽시다? 이거 내가 당한 거. 쌍년아, 네가 연락을 했어야지. 어? 너는 왜 연락 안 했고. 나는 모두에게 공평하게 연락은 안 해요. 제가 인간관계 굉장히 단절된 사람이거든요. 모두에게 공평하게 아예 그냥 연락을 안 하는데 연락 좀 하고 삽시다. 그러면 너는 왜 안 했니? 너 뭐 핸드폰 끊겼어? 요금 안 내서? 내가 나이도 몇 살 많은데 내가 하리? 아무튼 그렇게 살지 맙시다. 그리고 보험 그렇게 들어줄 필요도 없는 게, 처음에 이제 보험 뉴비들은 지인 장사 하잖아. 이 사람들 어차피 금방 관둬요. 자기 영업력이 없고 지인들만 이렇게 상대로 장사한 다음에 금방 관둬버리거든요. 괘씸하다, 이걸 괘씸하다고. 여러분들 보험 아무나 하는 거 아니고요. 자기가 능력이 안 되면은 그냥 일을 관두세요. 이렇게 30년 만에 전화해가지고 보험 팔려고 하지 말고, 나는 진짜 이런 영업직 좀 안 했으면 좋겠어. 이렇게 지인팔이하고 사연팔이하고 보험 들어달라고 그렇게 몇 푼 벌겠다고 한 짓이 자기 인맥을 다 끊어놓는 거라니까? 이미지를 다 깎아먹고. 아니, 내가 나한테 안 맞는 직업을 선택했다고 해서 인맥이 다 끊어질 일입니까? 근데 보험 일은 그렇다고, 영업 같은 거가. 자신 없으면 하지 마세요, 애초에. 아주버님이 자꾸 남편한테 보험 강요해요? 이래서 제일 위험한 게 친인척 중에 보험팔이가 있는 거예요. 이미 들어준 거 많죠? 한 4개 정도 들은 것 같은데? 한두 개 들은 게 아닌데. 기본 4개 들고 시작하죠? 더 이상은 들어주지 마세요. 아주버님더러 능력 없으면 관두시라고, 보험일도. 우리가 몇 번이나 들어줘야 되냐고. 관두시라고.